백 일 동안 정성 어린 기도를 통해 지금 이 순간 행복해지는 방법으로 안내합니다. 백 일간의 자비명상 수행을 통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눈부신 변화를 겪게 될 겁니다. 마가스님의 백 일 명상 십팔 일째 기도 함께 모시겠습니다. 오늘의 화두는 본성입니다. 본성은 사람이 본디부터 가진 성질 혹은 사물이나 현상에 본디부터 있는 고유한 특성입니다. 불교에서는 본성은 우리가 깨달아야 할 수행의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로병사의 몸의 흐름과 희로애락이라는 감정의 변화에 흔들리지 않는 뿌리가 바로 본성이죠. 본성은 나무의 뿌리와 같은 우리 존재의 근원으로 변화를 겪으며 가지를 뻗고 잎을 내고 열매를 맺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부러지거나 나이 들어 꺾이기도 합니다. 모양과 형태와 성질은 달라져도 근원의 에너지는 하나입니다. 생김새, 성격, 생각은 모두 달라도 사람을 이루는 존재의 에너지는 같은 뿌리지요. 이것이 본성입니다. 어려운가요? 잠시 눈을 감고 한 그루의 나무를 떠올려 봅니다. 흔들리는 잎에서 가지로, 가느다란 가지에서 줄기로, 줄기에서 기둥으로, 기둥에서 뿌리로 내려가 봅니다. 감정, 생각, 분별은 모두 바람에 흔들리는 잎과 가지입니다. 본성을 향해 가는 질문, 나는 누구인가를 명상해 보십시오. 답을 찾고자 하는 것은 내 틀에서 나오는 생각일 뿐입니다. 그저 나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그 물음 속에 본성으로 다가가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숨을 깊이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함께 있고 싶은 사람이 되십시오.
옛날 어떤 사람이 석가모니 부처님을 찾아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하는 일마다 되는 일이 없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그것은 내가 남에게 베풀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는 다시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서 베풀 수가 없습니다. 부처님은 그 사람에게 가진 것이 없어도 베풀 수 있는 일곱 가지를 일러주셨습니다. 즉, 정다운 얼굴로 상대를 대하는 것, 따뜻한 말을 전하는 것, 마음을 열고 다가가는 것, 따뜻한 눈길로 바라보는 것, 몸으로 할 수 있는 일로 돕는 것, 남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것, 상대의 속마음을 헤아려 주는 것 등입니다. 어딜 가든 환영받는 사람, 함께 있고 싶은 사람이 되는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이든 베풀고 나누고 따뜻하게 배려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라면 어디서든 사랑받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쌍유따 니까야의 험한 여행길의 친구처럼 조금 있어도 나눠주는 사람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죽지 않는다. 이것은 옛날부터의 원리이다. 어떤 이는 조금 있어도 베풀고 어떤 이는 많아도 베풀지 않으니 조금 있어도 베푸는 보시는 천배의 가치가 있다라는 글이 나옵니다. 가진 것이 적어도 함께 나누는 그 마음이 중요한 법입니다. 마가스님의 백일 명상 십팔 일째 수행 마치겠습니다.